아프다는 말은 자궁이 수축하기 때문이에요. 이때 나오는 호르몬이 옥시토신입니다. 옥시토신의 다른 이름은 사랑의 호르몬이에요. 그 다음 안 아픈 시간은요, 엔돌핀이 나오는 시간이에요. 옥시토신이 나오면 아프다가, 엔돌핀이 나오면 안 아프다가, 이렇게 반복되면서 끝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출산은 이와 같이 골반이 하는 일이라기보다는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원활한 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결과입니다. 그래서 출산은 몸이 하는 게 아니라 뇌가 하는 거예요. 우리가 평소에 엄마 몸에서 이 호르몬 분비가 잘 될 수 있는 준비, 환경 조성을 준비해 놓는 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. 출산은 옥시토신과 엔돌핀이 서로 바톤 터치해가면서 가는 과정으로 출산이 이루어집니다. 남편이 안아주면 옥시토신이 잘 나와요. 조명이 아득하고 어두울 때 잘 나옵니다. 엄마 몸이 편안하면 잘 나와요. 그래서 엄마가 될 수 있으면 호흡을 편안하게 하면서 자꾸 자신을 이완시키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. 누워있으면 잘 안 나옵니다. 움직일 때 더 잘 나옵니다. 진통에 걸리면 배운 대로 내가 움직이고 호흡하고 하면서 멋진 출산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